아니, 나, 나 데몬스미스를 굴려본 적이 있어야지, 씨. 아, 아, 자꾸 필요한 파츠가 생겨나네. 아니, 아, 아, 이거, 이거, 이거는 퍼미션이고. 금지 같나? 베아트리체 어디가? 존나 의미 없는 짓 했네, 나. 아니, 베아트리체 왜 금지됨? 잠시만, 그러면 얘를 어떻게 묻지? 아니, 잠시만, 그럼 못이요? 그럼 얘네로 뭐해? 진심 도와주세요. 어, 진짜 어떡하지? 베아트리체 왜? 아니, 너무 억울해. 너무 억울해, 너무 억울해. 이게 언젠가 갈 거라는 건 알고 있었긴 했는데, 대본 파츠에 딱 맞추고 이제 정비하려니까, 갑자기, 아, 맞다 하면서 베아트리체를 쳤는데, 안 나오는 거예요. 어? 이 개월만 빨리 올걸. 아, 진짜 너무 억울해. 베아트리체 왜 안 돼? 어쩔 수 없지. 아, 여망은 지금, 지금 세요? 오케이. 여망이나 쓸까? 진짜 안 쓴 지 오래됐나 보다. 음, 오케이. 다 짰다. 나오겠지 뭐. 아싸. 하나? 음, 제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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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쉽, 아쉽. 자, 저 원래 두 개. 비싼 거, 비싼 거. 아, 해봤는데? 이건 뭐야? 아.